네, 안녕하세요. 차트한성입니다. 자, 오늘 KG모빌리티가 오랜만에, 그죠? 이때 단기적으로 급락이 나온 이후로, 그죠? 이때, 이때죠. 이때 급락이 나온 이후로 이 다음 대비해서는 최고의 거래량이 오늘 나왔어요. 일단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우리가 오늘 종가를 좀 생각을 해봤을 때 만약에 시간에 상한가 간다라고 했을 때 정확한 매물대 구간을 공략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주포 입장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봤을 때 오늘 구간에서 주가를 한번 띄워줬잖아요. 그죠? 주가를 한번 올렸다 빼줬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사람들이 확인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기존에 이제 두산, 어, 두산이죠. 에이케이지 모빌리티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오늘 구간에서 한번 확인이 됐을 거예요. 자, 여기서 순식간적으로 일 분봉에 삼십만 주를 매수한다라는 게 말이 됩니까? 사실상 말이 안 되죠. 갑자기 여기서 일 분 만에 삼십이만 주가 매수가 들어왔어요. 뭐 정확히 매수로 따지면은 한 삼십만 주, 삼십만 주, 이십오만 주 되겠죠. 십팔억의 거래대금이 갑자기 쓱 들어왔다. 이게 여러분 말이 안 돼요. 사실 이거는 누군가 의도적으로 밀어 올려서 한번 확인해 보라 이거예요. 야, 한번 봐봐. 야, 물려있는 놈들 한번 봐라. 어? 너희 한번 봐봐. 오늘 뭐야? 오늘 올려줬다. 봐라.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이 구간에서 여기 있는 이제 좀비들이 깨어나는 거죠. 여기는 이제 좀비 물려있는 분들 개인 투자가 이제 깨어나는 거다. 어, 어, 내 평단 왔었네. 아, 이거 아쉽다. 내 평단 너무 팔라 했는데. 이런 사람들이 하나 둘 깨어나는 거예요. 보고 제가 봤을 때는 요게 만약에 오천육백 원에서 끝난다? 라고 하면은 오천육백 원 끝나면은 시간의 상한가가 얼마죠? 오천백육십 원이란 말이야. 딱 이 구간이에요. 뭐야? 매물대 구간이다. 야, 그러면은 이거 시간의 상한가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세 시 십사 분 지나고 있잖아요. 근데 약간 얘네들이 소름 돋는 게 뭐냐면은 딱 올려주고 매물대까지만 올려줬거든요. 매물대. 그러니까 매물대 있는 애들 잘 확인해. 주가 올렸다. 보여주고 만약에 이게 시간의 상한가로 말아 올려진다라고 했을 땐 정확히 가격대가 얼마? 오늘 만약에 오천육백 원 끝난다 그러면은 오천백육십 원이란 말이야. 오천백육십 원 뭐예요? 오늘 고가잖아요. 여기. 이 오늘 고가 뭐야? 매물대란 말이야. 매물대. 이 구간. 매물대잖아요. 딱. 그죠? 여기 시간에 딱 안착이 된단 말이야. 상한가 가면은. 그럼 뭐예요? 내일 구간에서 여기 매물 소화 한번 해주러 갈 수도 있는 거죠. 사실상. 맞잖아요. 여기 매물이 쌓여 있으니까 여기 매물 한번 머드 먹으러 갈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시간의 상한가를 예상하고 종가 베팅을 해보는 거죠. 어, 만약에 제가 이거를 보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물론, 물론 말이 됩니까? 시간 상한가를 맞추는 걸. 제가 세력이 아닌데. 근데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계속해서 이큐를 좀 높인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좀 약간 이런저런 굉장히 좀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민해보는 거야. 오늘 딱 찔러준 자리가 매물대다. 근데 삼십만 주 십팔억의 거래대금? 야, 이거 누가 고의적으로 쏜 거래량인데, 그지? 그러면 오늘 왜 거래량을 쌌을까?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한번 보라고. 왜 보라고 했을까? 시간에서 뭐 만들려는 거 아니야? 시간에서 보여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사실상 너무나 정밀하게 때렸기 때문에 자리 자체가, 그죠? 정밀하게 때렸고, 그 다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육십일선을 계속적으로 뽑아내주지 못한 가격대, 육십일선을 계속해서 닿아주지 못한 이러한 부분들을 결과 육십일선 닿아줬단 말이에요. 오늘 구간에서. 이거 의미 있어요. 육십일선에서 이탈이 나오고 계속해서 육십일선을 건들지 못했던 이 회사가 갑자기 육십일선을 건드렸다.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십일선을 올라타면 지지하지 못하고 무너졌던 회사, 올라타면 지지하지 못하고 무너졌던 회사, 올라타면 지지하지 못해줬는데 이번에 지지한 회사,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차트를 보는 거는 큰 흐름에서 달라지는 흐름들을 인정하고 파악하고 공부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이 차트에서 볼 수 있는 지표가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이평선, 육십 일 이평에 닿지 않는 부분들을 닿았다라는 거. 두 번째, 이십 일 이평에서 지지가 안 나왔는데, 그쵸? 지지가 나왔다라는 점. 그리고 오늘 봉을 봤을 때 매물 소화를 정확하게 찍었던, 거래량 터지면 저점 찍었던 구간까지 매물 소화를 했다라는 점. 이러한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확인해 봤을 때 굉장히 오늘 구간 의심스럽다라고 판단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일단은 제 생각은요, 의심스러워요. 근데 이 의심스럽다라는 게 그냥 차트만 보고 의심스러운 건 아니고, 우리가 이 친구의 조금 공시를 봤을 때 아주 아주 수상하다라는 거예요. 뭐 한다? 아주 아주 수상하다. 이게 왜 수상하냐면은 이 친구가 지금 전환사채를 보면은 사실상, 자 볼게요. 전환사채. 자, 이 친구가, 죄송합니다. 좀만 내릴게요. 어, 어, 밑에 있다. 전환사채 봤을 때 사실상 발행일이 이십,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십칠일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지금부터 언제든지 팔 수 있어요. 근데 가액이 많아. 칠백삼십억, 삼백억, 오십, 오백억, 십만, 오십억. 거의 천, 천사십억이죠. 주당 얼마? 주당 오천원. 그러면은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야, 이거는 절대 내려서 팔 수가 없다. 사실상 내려 팔 수가 없다. 이거 전환가액 조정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사실상 얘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을 위로 터트려야 되는데 밑으로 터트려서 팔 수가 없는데, 뭐다? 지금 구간에서 바닥을 잡아주고 있는 거다 라고 판단이 되는 겁니다. 어떤 말인지 알겠죠?
자, 그리고 조기 상환권 행사 기간도 발행일로부터 이 년이 되는 날이에요. 앞으로 얼마 남았어? 앞으로? 앞으로 거의 한 육 개월 남았어요. 그럼 육 개월 동안 얘네들이 결과적으로 전환사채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전환을 안 하고 만기 전 취득 공시를 어, 그러니까 풋옵션 행사할 수 있겠죠. 근데 얘네들이 지금 행사를 하고 있단 말이야. 중요한 건 조금씩 행사를 하고 있어. 행사를 왜 할까? 또 고민해보는 거예요. 아니, 주가가 오천오백 원인데 십 퍼센트 뛰자고 행사하나? 아, 물론 일 년 기다려서 금리 사, 삼, 사 퍼센트 되니까 십 퍼센트 괜찮지. 근데 시장에서 받아줄 수 있는 거래량이 안 터졌는데, 그쵸? 맞잖아요. 시장에서 받아줄 수 있는 거래량이 안 터졌단 말이야. 오늘이나 터졌지. 최근 거래량 보면 얼만데요? 거래량 오십만이, 오십만도 안 돼요. 거래량 안 나오는 날은 얼마예요? 삼십만밖에 안 된다고. 이거 팔 시간을 팔 수가 없을 텐데 어떻게 이거를 팔려고 전환 청구권을, 전환사채를 이렇게 행사를 하지? 이런 고민을 해봤을 때, 아, 이거 상장시켜서 물량은 팔아먹으려고 하나 보다 라는 판단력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똑똑한 사람은요, 똑똑한 사람은요, 자기가, 어, 잘난 부분, 자기가 잘난 부분을, 어, 이야기합니다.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올라갈 것 같아요. 이야기해요.
주식 동시호가가 시.
죄송합니다. 제가 똑똑하다는 건 아니고요. 이야기해요. 근데 지혜로운 사람은요, 지혜로운 사람은 뭐 하는 줄 알아요? 이거를 자기만 알고 있어요. 왜? 많은 사람들이 알면 안 올라갈 것 같으니까. 자기만 알아. 자기가 먹는 거예요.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 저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지는 못하죠. 왜? 다 그냥 까발리니까. 까발리니까. 물론 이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죠. 근데 이게 내 생각, 지혜로운 사람이라면은 내 생각, 그냥 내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 돼. 근데 저는 이게 또 유튜브 찍는 게 또 일이다 보니까 열심히 또 이렇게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좀 정보 받아 가셔라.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물론 이게 틀릴 수도 있어요. 제 말이 틀릴 수도 있는데 항상 주식은 의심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맹신을 하면 안 된다. 맹신. 왜? 저도 맹신 안 해봤겠습니까? 맹신 안 해봤겠어요? 해봤죠. 근데 맹신에 좋을 게 하나도 없더라. 냉정하게 바라보는 게 맞다. 그러면은 이 KG모빌리티 회사가 좋아져서 주가가 올라가냐? 아니다. 신차 출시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신차 출시 라인업이 이십사 년도 하반기에 엑시콘인가? 그거 이제 사전 접수 들어갔죠. 그거 플러스 내년에 코란도 기대감, 요런 걸로 주가를 좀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은 거니까 우리가 이런 모멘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시간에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는 어, 한번 장난으로 봐보세요. 네 시쯤에 올릴 거니까 올라가면 저도 좀 짜릿하겠죠. 이런 부분. 근데 너무, 근데 너무 웃기잖아요. 정확하게 움직이는 것 자체가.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요런 자리 정확하게 저항을 찍어주는 게 너무 재밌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본 거고요. 일단은 모빌리티 관련돼서 평단이 오천, 제가 오천오백 원부터 우리 모으자 했죠. 오천오백 원부터 계속 평단 이거 모아가자, 모아가자, 모아가자라고 했는데 아마 오늘 평단 와서 파신 분들, 평단 위로 올라와서 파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거 조금 모아가서 시간 여유, 시간적 여유가 된다라고 하면은 모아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케이지그룹 자체가 주가 한번 올릴 때 강하게 또 올라가는 그룹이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KG모빌리티 관련돼서 내가 지금 물려 있거나 좀 어떻게 해서, 어, 비중을 좀 확대해서 물을 타 탈출할 수 있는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간단하게 케이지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